에베소서는요, 사도 바울이 에베소 지역에 있었던 교회 성도들에게 보내는 편지예요. 앞부분에는 기독교 교리와 관련된 부분들이 담겨져 있고요. 뒷부분에는 신자들이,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실제적인 삶에 대한 지침이랄까 실천사항을 주고 있는 내용이에요. 오늘 본문은요, 뒷부분에 해당하는 부분이고요. 자녀들이 부모에 대하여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는지를 가르쳐주고 있어요. 어떤 행동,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느냐 하면 순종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부모님을 공경하라고 하는 이야기도 합니다. 우리는 부모 공경과 순종에 관하여 어떤 관계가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도 또한 그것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부모님을 공경하는 거는요, 곧 부모님께 순종하는 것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공경이라고 하는 단어를 국어사전에서 찾아봤어요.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몸가짐을 조심스럽게 하여 받들어 모시다. 부모님을 공경한다는 거는요, 몸가짐을 조심스럽게 하고 높이고 섬기는 거라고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은요, 모든 사람들에게 부모를 공경하라고 계명을 주셨어요. 그리고 이것은 인간으로서 할 수 없는 일이 아니고요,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이에요. 하나님은 한 번도 할 수 없는 일을 계명으로 주신 것이 아니라 할 수 있는 일을 계명으로 주시거든요. 부모 공경이라고 하는 것 한번 물어봅시다. 쉬워요, 어려워요? 어렵죠. 그 못할 것만 같잖아요. 사실 우리의 감정하고 매우 깊은 관련이 있긴 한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할 수 있는 일을 계명으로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해야만 하는 일을 계명으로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실을 기억하고요, 우리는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하면서 부모님을 공경하고 부모님께 순종하는 일들을 몸소 행하며 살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 기독 청소년으로서 부모 공경의 교훈을 듣고요, 계명을 지켜 살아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부모님을 공경하고 있나요? 네. 부모님을 공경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뭘까요? 용돈이 좀 넉넉해야 되나요? 아니면 부모님을 잘 공경하려고 하니까 뭐 좋은 선물이 필요할까요? 원하는 것들을 척척 들어줄 수 있는 넓은 마음을 가지신 부모님이라면 우리가 잘 공경할 수 있을까요? 우리에게 있어서 부모님을 공경하기 위해 가장 중요하고 필요한 건 뭐냐면요, 사랑이에요. 부모님이 용돈을 많이 주셔서 공경하는 게 아니고요, 부모님이 나에게 필요한 것들을 척척 주시기 때문에 공경하는 게 아니고요, 부모님을 향한 사랑 때문에 공경하는 거예요. 부모님을 향한 사랑이 없이 공경하려면 어렵습니다. 곤란해요. 힘들어요.
그런데 부모님을 향한 사랑이 있으면 공경의 마음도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부모님을 마음으로 깊이 사랑해야 진심으로 공경할 수 있어요. 우리는 부모님과의 관계를 올바르게 할 필요가 있어요. 아직 어려서부터, 우리 청소년 시절부터, 물론 여러분들이 살 만큼 살았잖아요. 그 부모님과 관계가 어느 정도 정형화되어 있어요. 이미 여러분들은 십수년을 살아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부모님과의 관계가 이미 틀이 잡혀져 있다고요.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여러분들의 부모님은 어떤 분이시죠? 그 부모님에 대한 기억, 그 부모님에 대한 인식이 마음속에 어떻게 자리하고 있느냐에 따라서요, 부모님을 대하는 태도는 달라집니다. 이미 우리의 머리와 가슴에는 부모님에 대한 이미지가 담겨져 있어요. 지금 이 시간에 부모님을 한번 머릿속으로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럼 어떤 기분이 드세요? 혹시 이런 경우 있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이 외출을 한 거예요. 외출을 했는데 저 앞에 길, 저 가는 저 앞에 부모님이 계시는 거죠. 걸어가고 계시는 거예요. 뒷모습이 딱 부모님이야. 내 엄마, 내 아빠예요. 그리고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예, 다른 길로 살짝 피해서 걸리지 않게 이러시겠어요? 아니면 막 뛰어가가지고 엄마! 이렇게 하고 부르시겠어요? 속으로 아, 엄마에게 꼭 필요한 게 있었는데 왜 이렇게 연락이 안 돼? 근데 여기서 만났네? 그래서 뛰어가는 거 말고요. 내가 아쉬운 게 있고 필요한 게 있어서 뛰어가는 거 말고요. 그런 사심, 그런 어떤 조건 다 배제하고 그냥 순수하게 부모님이 저기 계시는데 그때 그 부모님에 대한 나의 마음이 어떤지를 한번 확인해 보자는 거예요. 피하든지 만나든지 둘 중 하나는 할 거예요. 뛰어가서 반갑게 만났다면 좋겠지만 만일 피하는 상황이라면, 내가 부모님을 피하고 싶다고 한다면 그것은 분명히 좋은 관계라고 말할 수는 없을 거예요. 뭔가 부모님과 껄끄러운 것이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만나고 싶지 않은 생각이 있는 거예요. 불편한 관계라고 하는 증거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뭔가 부모님하고 좋지 않은 그런 관계에서 있기 때문에 사랑하기가 쉽지 않고요. 사랑이 없으니까 공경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부모님을 공경하기 위해 사랑할 것을 먼저 권면하고 싶은 겁니다. 사랑하고 안 하고는 여러분들의 몫이에요. 아무리 부모님을 사랑하라고 해도 외쳐보아도 공경하라고 해도 여러분들이 하지 않으면 소용없는 거예요. 그건 여러분들의 몫인 거예요. 여러분들의 인생이 행복하기 위해서 부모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이 가득해야 합니다. 세월 많이 지나서도 후회하지 않으려면 부모님을 사랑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면서 이것을 빨리 깨달을 수 있으면 좋. 목사님이 보니까요, 인생에는 그 주기가 있더라고요. 청소년 시절에는 죽었다 깨나도 모르는 것이 있고요. 그 시기를 지나 보아야만이 알 수 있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 중에 한 가지가 부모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거예요. 청소년 시절에는 잘 몰라요. 부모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이 있어가지고 부모님이 무슨 이야기를 해도 그것이 사랑으로 받아들여지면요, 부모님을 공경하기가 쉬워집니다. 그런데 그것이 되지 않으면요, 부모님 공경하기가 어려워요. 여러분들 간절히 바라기는요, 부모님을 억지로라도 사랑하셔서 공경하셔서 여러분들의 인생을 행복으로 그려가실 수 있기를 바라요. 부모님을 향해 닫아놓은 마음을요, 열어야 돼요. 거기에서 사랑이 싹 틉니다. 그래서 부모님과 거리감이 생기지 않도록 힘써야 돼요. 항상 친한 부모님이시도록 그렇게 먼저 말도 걸 수 있어야 되고요, 대화를 할 수 있어야 돼요. 만나면 어색하고 껄끄럽고, 아, 용돈이라도 좀 받으려니까 어쩔 수 없이 말이나 한번 붙여봐야지, 이런 관계는요, 진짜 이 친밀한 관계라고 말할 수 없어요. 거리감이 생기지 않도록 지금부터 노력하셔야 돼요. 대화는요, 서로 주고받는 거예요. 부모님 입장에서는 뭐 잔소리로 흘러가지 않도록 조심해야겠지만, 자녀 입장에서는요, 부모님이 뭔가 대화를 시도했을 때 거부하거나 막으면 안 돼요. 그래야 대화가 되는 거예요. 서로 교통하는 게 대화거든요. 혹시 부모님을 사랑하기에는 너무 아픈 과거가 있다면, 어려서부터 내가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받지 못하여 지금까지 왔고 그래서 너무 큰 상처를 가지고 있다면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흘려보낸 시간들, 부모님과 거리감을 두고 대화도 하지 않은 채 상처받았다라고 하는 이유로 흘려보낸 시간은요, 누구도 보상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만일 그런 상황이 있다면 빨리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으셔야 돼요. 그냥 덮어놓을 수 없는 문제입니다. 기독 청소년이기 때문에 그걸 받아들이는 거예요. 이 문제는 신앙 안에서 해결될 수 있다고 믿고 받아들이셔야 돼요. 우리를 창조하시고 돌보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힘입어서 부모님을 사랑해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부모님과 어색하거나 서먹한 관계를 해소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냥 이대로 살지 뭐, 무슨 노력이 필요해, 뭐 불편한 거 없어 라고 생각하면 정말 답이 없는 거죠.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물어봅시다. 사랑이 뭘까요? 누군가에게 이렇게 물었더니 그렇게 대답을 하더라고요. 눈물의 씨앗이요.
웃는 사람들은 옛날 사람이에요. <laughs> 보세요. 청소년도 아무도 안 웃잖아요. <laughs> 그게 뭔지 모르니까. 네. 그럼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사랑이 뭘까요? 사랑을 정의하기란 쉽지 않아요. 우리가 보통 사랑이 이겁니다라고 말하는, 여러분들이 말하는 내용들은요, 사랑이 가지고 있는 특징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 사랑은 이런 거야 라고 말하는 거는요, 사랑이 담고 있는 효과 내지는 특성, 특징일 가능성이 높아요. 눈물의 씨앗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한번 대답해 보세요. 사랑이 뭘까요? 여러분 머릿속에 떠오르는 사랑에 대한 개념이 뭐예요? 말하기 되게 어렵죠? 하지만 사랑의 특징이나 특성, 사랑은 어떤 건가요? 라고 물으면 대답할 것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참아주는 거, 기다려주는 거, 웃어주는 거, 뭐 등등등등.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사랑이 뭘까요? 사랑은 두 가지 정도를 담고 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첫 번째가 기뻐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소중하게 여겨주는 거예요. 기뻐한다는 거는요, 사랑하는 대상 자체가 기쁜 거예요. 사랑하는 대상 자체가 이유가 되는 기쁨이에요. 부모님을 공경하는 이유가 용돈이라면, 내 소원을 들어줄 수 있는 소원권을 주었기 때문이라고 한다면 그 사랑은 무엇을 기뻐하는 사랑이겠어요? 부모님이 들어주시는 소원, 해주시는 그런 것들이 기쁜 것이지 부모님이 기쁜 게 아니라고요. 만일 존재 자체가 아닌 다른 것이 사랑의 이유라면, 용돈이 부모님을 사랑하는 이유라면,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는 것이 사랑하는 이유라면, 용돈을 줄 수 없는 상황에서 부모님 어떻게 사랑할 거예요? 내 소원, 내 부탁을 들어줄 수 없는 상황에서 어떻게 부모님을 사랑할 거예요? 내가 원하는 것들을 들어줄 수 없는 그 상황에서 어떻게 부모님을 사랑하겠어요? 그때는요, 더 이상 사랑의 이유가 사라져버렸기 때문에 사랑할 수가 없는 거예요. 결국 그것은요, 대상 자체가 아니라 다른 거, 돈을 사랑한 거고요, 그 조건을 사랑한 거예요. 그런 얘기 했나 모르겠어요. 남자와 여자가 연애를 합니다. 여자가 이렇게 고백을 해요. 어머, 오빠 너무 사랑해요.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그래서 이 남자가, 이 오빠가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 나도 너를 사랑해. 근데 너는 나를 왜 사랑해? 라고 물었어요. 그 이 여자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오빠 돈이 많잖아.
그럼 여자를 사랑한 거예요? 돈을 사랑한 거예요? 부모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예, 돈 있는 부모님이라면 참 좋겠지만 그것 또한 조건이죠. 있거나 없거나. 내가 기뻐한다라고 했을 때요, 기쁨의 이유가 부모님 자체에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분이 부자이거나 가난하거나 건강하거나 건강하지 못하거나 다른 세상의 어떤 평판을 받든지 간에 내 부모님이기 때문에 부모님이 기쁨의 이유가 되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족관계, 특히 부모 자녀 관계 속에서요, 상처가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아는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이분이 내 부모님이다라고 하는 걸 받아들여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먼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사랑을 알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았고 지금도 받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니까 상처를 주고 아프게 한 부모님도 받아들일 수 있는 거예요. 억울해도 그렇게 해야만 합니다. 화가 나도 그렇게 해야 돼요. 그 과정을 지나야 화목에 다다를 수가 있어요. 그것이 기독 청소년의 책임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야 할 올바른 삶의 태도인 거죠. 그래서 부모님이 짜증나는 이유이고 화해의 근원이 되어서는 안 돼요. 부모님을 보는 것이 불편하고 부모님과 말 섞는 것이 그래서 어떻게든 피하고 싶고 부담스러운 존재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부모님이 계시기 때문에 기쁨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내게 부모님이 계시다라고 하는 이 사실이요, 여러분들에게 큰 기쁨의 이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부모님이 계시다는 건 정말 기쁜 일이에요. 간절히 바라기는요, 좋은 관계 속에서 부모님과의 이 기쁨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녀니까 먼저 좀 굽히고 들어가면 안 돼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좀 자녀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이 세상을 조금 덜 살았으니까, 더 많이 살아서 조금 더 단단해지고 더 굳어졌고 더 이 인생을 좀 경험한 분에게 좀 굽히고 들어가면 안 돼요? 그게 자존심 상하는 일일까요? 아닐 거예요. 부모님이 계시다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선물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잘 기억하세요. 아낌없이 모든 것을 내어줄 수 있는 사람은요, 하나님 말고 부모님뿐이라는 사실이요.
그리고 그 사랑이 공경하게 하고요, 나아가서 순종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 부모님을 향한 사랑 때문에 공경하게 되고 순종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요, 이 사랑은 또 한 가지 소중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생명처럼 소중한 사람은 그 일을 위해서 지불해야 할 희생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생명처럼 소중한 사람, 생명처럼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은요, 그 일을 위해 지불할 희생이 중요하지 않아요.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을 위해서 내가 조금 희생하는 것 문제 삼지 않아요. 내가 이 사랑하는 사람을 위하여 이것 헌신해도 나는 괜찮아 라고 하는 마음을 갖게 되겠죠. 어버이날이 되면요, 뭐 그림은 안 그릴지 몰라도 이게 파는 카네이션 사가지고 가든지 손편지를 쓰든지 아마 그렇게 준비할 거예요. 뭐든지 간에 준비할 거예요. 그렇게라도 준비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는 거죠. 자기 희생이 들어가도 그날만은 뭔가 책임을 다하고 싶은 마음 있지 않아요? 지금까지 잘 못했어도 이날만큼은 무언가 조금 내 희생을 들여서라도 귀찮지만 번거롭지만 내 용돈을 좀 줄여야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해야겠다라는 그런 책임감 들지 않아요? 그렇게 책임을 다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것을요, 무한대로 확장시켜 보세요. 그런 소중하게 생각하는 그 사람 때문에 치르게 될 희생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지금은 손으로 쓰는 이 불편함을 감수하지만 이걸 무한대로 확장하면요, 생명까지도 내어놓을 수 있을 만큼 그렇게 희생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아요. 얼마든지 치를 수 있는 대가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소중히 여기는 것이 사랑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은요, 누군가를 자체를 기뻐하는 것이고요, 소중하게 여기는 거예요. 그래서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이 모든 희생과 손해와 불편함을 다 커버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다른 이유와 조건 때문이 아니라 부모님이기 때문에 부모님 자체를 소중하게 여겨야 되는 거예요. 우리 부모님이 그동안 나에게 무언가를 해주어서가 아니고요, 부모님이기 때문에 무언가 해준 것을 근거와 조건으로 삼는다면 문제가 복잡해집니다. 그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여러분, 누군가와 비교되는 거 싫잖아요. 야, 옆집 누구는 이렇다더라, 너는 왜 그래? 이런 얘기 정말 듣기보다 더 싫잖아요. 짜증나잖아요. 여러분은 반대로요, 누구네 부모님은 이렇게 하더라, 누구네 집 엄마 아빠는 이렇게 하더라라고 비교하고 어떤 조건을 내세운다고 하면 생각해 보세요. 그 불편함은요, 서로 끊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무언가 조건이 되어서 소중하게 여기는 게 아니고 무엇을 해주어서가 아니라요, 해주든지 안 해주든지 부모님이기 때문에 소중하게 여기는 거예요. 이런 소중하게 여기는 마음이 순종하게 만드는 근거예요. 그 부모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서 순종하게 되는 거죠.
부모님과 틀어진 관계를 회복하고 사랑하면요, 공경하게 됩니다. 잘 들으셔야 돼요. 공격하는 게 아니고요, 공경하게 돼요. 공경하면 순종할 수 있게 돼요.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월은 흐르고요, 여러분들은 어른이 되겠죠. 지금 부모님과의 관계를 친밀하게 해두지 않으면 후회하는 날이 올 겁니다. 더 이상 어색하지 않도록, 그리고 더 가까워지도록 부모님을 많이 많이 사랑하세요. 그리고 부모님께 순종하세요. 여러분들을 향하여, 자녀들을 향하여 잘못되라고 부추기는 부모님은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들을 잘 되라고 다독이시면서 때로는 잔소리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순종해 보세요. 부모님이 나가서 앵벌이 해와 그러지 않잖아요. 순종해 보시라고요. 그러면요, 지금의 행복이 미래의 행복을 준비하는 일이 돼요. 부모님과의 좋은 관계, 사랑의 관계 속에서 그 화목을 누리게 되고요, 화평을 누리게 되고 그 안에서 행복을 경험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의 행복이 미래를 준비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이 되지 않으면 미래에 후회하는 일이 일어나요. 부모님 보기 싫은 사람, 관계하고 싶지 않은 사람, 틀어지고 어그러진 사람, 불편한 사람, 관계하고 싶지 않은 사람으로 성장해서 어른이 되어 있다면 그 부모님을 돌아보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그 부모님이 나중에 이제 생을 다하게 되셨을 때 그때 밀려오는 한스러움과 그때의 답답함과 속상한 것들은 여러분들이 고스란히 감당해야 할 책임이에요. 그러니 그때가 되기 전에 지금부터 미래의 행복을 준비하실 수 있기를 바라요. 그리고 성경은 이것이 우리에게 복 받는 약속이 있는 계명이라고 가르쳐 주는 겁니다. 아들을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마음은 부모님을 기뻐하고 소중히 여기면서 그 사랑으로 부모님께 온전히 순종하는 자녀가 되라고 가르쳐 줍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런 기독 청소년이 되십시오. 그래서 오늘은 집에 가서요, 꼭 이렇게 이야기했으면 좋겠어요. 내 엄마, 엄마 말이 맞아요. 내 아빠, 아빠 뜻을 따를게요. 꼭 그렇게 해보세요. 또 혹시 알아요? 치킨 한 마리 사주실지?